제가 한번
아시죠? 선샤인코스트 인싸.
안녕하세요.
드디어 만났습니다.
아.
아니 맨날 만나는데 촬영은 처음 만나겠네.
USC 핵인싸.
한 분 더 계시는데 얼굴 없는 유튜버.
<laughs>
그냥 몇 번 만나고 아, 얘 뭐 다 넘어왔네.
아, 짜증나. 그렇게 얘기하지 마라.
야, 사귈래?
Aged care가 지금 제일 핫해.
프리미어 프로는 보면 파이널 컷이라는 맥북에서 돌아가는 영상을 편집하고 표정이 무슨 말하는지 모르는 표정이.
아, 다 알아들어 대충.
오늘 선샤인코스트 인싸가 왔습니다. 저희 집에.
와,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찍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너무 영광이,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지금. Finally.
나름 준비를 했는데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선샤인코스트 인싸를 보셨는데.
탄산음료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그런 생각 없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얼굴을 공개하고 한다고 했을 때 막 사람들이 다 알아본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 너무 불편하거든.
내 몸이 얘 다 가려요?
그게 나는.
나도 그랬어.
오빠, 근데 이분이 약간 그래도 조금 즐기시는 듯?
나도 그랬어. 그래서 내 초반에 영상 보면은 와 진짜 다 오그라들어.
그 오빠 약간 즐기잖아. 사람들이 알아봐 주는 거 좋아하잖아.
그런 뭐 약간 그런 그러니까 어느 그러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그래.
아니라고 하지 마. 맞잖아.
대답을 바로 못하네.
관종기라는 게 나쁜 것 같진 않고 그 관종기가 어느 정도 좀 있어줘야 그런 걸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좀 그런 나쁜
어. 음. 그 관종기가 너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관종기가 나쁜 거 아니야.
거 아니야, 나쁜 게 아니야.
나 내 관종기 쩔지.
어.
그래.
그 사람들은 근데 다 관심 받고 싶어 하잖아.
그래서 이게 기본적인
그게 어떤 분야에서냐가 다른 거죠.
그치.
브리즈번에서도 막 알아봐요 이제?
응?
근데 선샤인에 오히려 나는
브리즈번에만 안
선샤인에서?
선샤인에서는 딱 게레스님 탑인 느낌이야.
원래는 상준 오빠였는데.
나였어?
선샤인. 어.
응.
선샤인 간호 치면 오빠밖에 안 나왔어.
노란색 영상밖에 없어.
아, 그거?
그게 완전 대박이지.
그거 막 나왔어? 그거 나왔어? 막 치면 나와?
어.
나오지, 치면 나와.
오.
우리 여기 오기 전에 그 영상 보고 왔지.
나도 봤어.
아니 난 한참 전에 봤어.
나도 처음에
아, 원래 나였어?
응.
왜냐면 나는 영상 시작하기 이런 거 하기 전에 한번 검색은 해보잖아.
오.
여기 선샤인코스 나 말고 누가 또 하나.
어. 그럼, 그럼, 그럼.
이거 하게 되거든. 약간 사전 구할 때 딱 하는데 얘가 나오고 거의
아니
그랬구나. 나 몰랐네.
없었고.
그래서 왜 간호로 쭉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안 하지 해서
어, 맞아.
얘도 그냥 뭐 성공을 뭐 유튜브를 어떻게 해보겠다 생각보다 그냥 자기가 재밌어서 하는 거야.
이제 그때 딱 그 졸업하고 이제 일단 이제 그냥 영주권만 바라보고 일단 달려가지고 그냥 근데 그때 찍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그냥 그때 흥미가 없었어.
음. 그러니까.
12 프로 맥스. 와, 잘 나올 수밖에 없네. 야, 너 편집 뭘로 하냐?
별로.
그 블러.
나도 초반에 그런 거 엄청 싸웠었어.
지금 그 파이널 컷 쓰죠?
<laughs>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야. <laughs> 요런 느낌.
근데 프리미어 프로를 처음에는 프리미어 프로를 했는데 물론 컴퓨터를 바꾸면서 파이널 컷이 간 것도 있는데 일단 파이널 컷이 할 수 있는 거는 좀 더 제한적인데 훨씬 심플하고 간단하다고 해서 <laughs> 간단한 걸로 해야지 이러고서는 간 건데 프리미어 프로가 훨씬 복잡하잖아.
어.
파이널 컷이라는 맥북에서 돌아가는 영상 편집 표정이 무슨 말하는지 모르는 표정이.
아, 다 알아들어 대충.
<laughs> 나는 컷 편집 위주고 근데 오빠는 영상 효과 같은 것도 좀 넣으니까 아마 더 컷 편집 위주는 팝컷이 훨씬 쉽다고 난 들었고 키가
다 알아들어. 맞아, 맞아. 그렇다고 하더라. 아, 약간 지금 실습하는 느낌. 실습할 때 잘 못 알아들으면 그냥 이렇게 앉아있다가 되게 끄덕끄덕거리고.
맞아.
우리 그래도 간호 선배님이신데 몇 가지 질문합시다.
아, 너 물어봐. 너가 물어봐. 근데 물어볼 게 많이 없긴 할 텐데.
제가 한번
아시죠? 선샤인코스트 인싸.
안녕하세요.
드디어 만났습니다.
정말 너무 나오고 싶었습니다. 간절하게.
너무 웃겨. 자기가 나오고 싶어.
너무 나오고 너무 나오고 싶었고요.
나오고 싶었어?
오늘 게리 형이 언제 밥 먹자 그래가지고 그냥 다른 스케줄 한 3개 있었는데 다 접고 오늘 왔습니다. 예.
와, 박수.
예. 이렇게 제가 원래 술이 없으면은 잘 안 오는데 오늘 왔습니다.
야.
그래서 지금 환타 한 3잔째 마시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다 아시겠지만 간호사로 요양원에서 잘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USC 대선배님이신데요. 그 간호사로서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계신가요?
아, 정말 저는 정말 10점 만점에 12점 드리고 싶고요. 일단 왜 만족하냐면은 aged 쪽에 제가 엄청 잘 맞더라고요.
오, 진짜?
왜냐면은 성격이 조금 이렇게 남들 좀 케어하고 이런 거 좀 좋아해가지고 그렇게 안 생겼지만 좋아하고 좀 그래가지고 약간 그 aged 쪽에는 그 behavior management 쪽이 되게 많은데 제가 그런 쪽에 약간 이렇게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 챙겨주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오.
그래가지고 열심히 잘 일하고 있습니다.
간호 일을 하면서 자기를 발견했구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왜냐면은 적성에 안 맞는
그 간호사라니까.
네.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 간호사 일하면서.
그리고 제가 그 약간 더러운 거 그리고 위험한 거 약간 피 이런 거 전혀 거부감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금 이렇게 도움이 돼요. 이거는 얘가 물어보진 않았지만 두 가지 그 선택밖에 없거든요. 졸업하고 병원이랑 aged care. 근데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커리어를 쌓고 clinical 그런 스킬들을 많이 발휘한다고 병원을 많이 선택하시는데 그냥 좀 편하게 스무스하게 그냥 돌보면서 살고 싶다 그러면 aged care 쪽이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병원은 환자도 맨날 맨날 바뀌고 하루하루 handover도 바뀌고 약도 맨날 다르고 컨디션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약간 제가 아는 병원에서 일하는 제 친구들이나 후배 형들은 다 그냥 하루하루 일어나서 긴장한 상태로 병원을 가요. 맨날 그 하루하루 바쁘기 때문에 차트도 맨날 새로새로 봐야 되고 뭔가 그 항상 긴장된 상태. 그리고 간호사는 실수 한 번에 그 registration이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단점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한 aged care에서 2년을 일하다 보니까 만약에 사람 A라고 하면은 그냥 그 사람의 하루하루 기분만 다른 거지 그 사람이 무슨 약을 먹는지 그 뭐지 모빌리티가 어떤지 그리고 뭐 diet status가 어떤지 다 알기 때문에 그냥 뭐 긴장하지 않고 편하게 가는 느낌? 그냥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궁금한 게, 그러니까 우리들이 지금 졸업생 입장에서 너무 걱정인 게 학생의 신분이었다가 내가 갑자기 RN이 되는데 특히 aged care에서 RN은 모든 AIN과 EN들이 나를 모든 걸 다 notify를 RN한테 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모든 in charge가 RN한테 와버리잖아.
어.
이거를 겁나 걱정하고 있거든요, 진짜.
그 책임감과 부담감.
이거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지.
아, 그 아주 정말 좋은 질문 주셨고요.
어.
아, 정말 좋은 질문 주셨는데 이거는 일단 요즘에는 상황이 조금 나아졌어요. 왜냐면은 옛날에는 aged care에 new grad 프로그램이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aged care도 그 1년짜리 new grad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옛날 저 같은 제가 좀 옛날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일할 때는 제가 만약에 취직을 하면은 그냥 buddy shift 한 두세 번 하고 바로 그 현장에 뛰어드는 거야.
음?
현장에 뛰어들어가지고 네가 말한 대로 막 이렇게 그냥 다 누가 리포트하고 family 전화오고 physio 전화오고 닥터 전화오고 막 그리고 뭐 사고 나고 하면은 정신없고 막 난리 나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aged care도 여러분들이 그 new grad 프로그램이 있는 aged care를 들어가면은 거기서 최소 6개월은 care를 잘 해줘요.
음.
예를 들어서 buddy shift를 진짜 한
음,
음.
30번을 준다든지.
음,
Buddy shift가 그 RN이 옆에 계속 있으니까.
어.
왜냐면은 buddy shift를 그냥 그런 new grad 프로그램이 없는 데를 가서 두세 번만 받으면은 그냥 그런 사건 사고들이 많이 안 일어나니까 자기가 막상 혼자 할 때는 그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래서 조금 이제 그런 거 잘 알아봐가지고 new grad 프로그램이 있는 곳을 들어가면은 그래도 힘들지만 조금 낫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거는 나 같은 경우는 한 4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 그게 좀 괜찮아지는 게. 처음이고 뭐 다 똑같잖아. 처음에 가는 사람들은 깨지면서 배우는 수밖에 없어.
음.
아, 그렇구나.
살짝 깨지면서 배우는 수밖에 없고 그냥 그때마다 근데 메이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기본을 항상 잘 지키면서 그런 자질구레한 실수를 하면은 다 이렇게 피드백도 다 좋게 해주고 잘 알려주는데 기본을 계속 빼먹고 실수하면서 다른 실수까지 해버리면은 이제 자기도 더 일을 갈 때 불안해지고 일도 더 못하고 피드백도 안 좋으면은 aged care 쪽은 뭐 3개월, 5개월 기간마다 그 평가를 해가지고 이제 계약을 연장할지 캐주얼에서 permanent로 갈지 그런 걸 다 평가하기 때문에 이제 그 학생 때 딱 배운 거 medication handover 여러 가지 차트 기본적인 것들을 다 잘 수행하면은 나머지는 다 모르면은 자신 있게 물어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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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한테 물어봐요? RN은 모르면?
RN in charge나 딱 봤을 때 좀 cranky해 보이지 않은 약간 푸근하신 천사 같으신 분들이 항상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또 어딜 가나.
예.
그런 사람들한테 그냥 잘 이렇게 이제 정중하게 잘 물어보면은 이제 다 친절하게 다 알려주실 거예요. 근데 솔직히 지금 그 영주권 제일 빠른 길은 Aged care고 그 기술 심사도 맨 처음에 ANMAC에서 그 NEC 알지?
Aged care지.
그걸로 그냥 졸업하면은 바로 받는 거보다 aged care로 업그레이드 3개월 일하면 바꿀 수 있거든. 그러면은 그 비자 그 만약에 NEC가 5천 명이면 aged는 한 500명이야. 그러면 훨씬 경쟁률이 높아지는 거야. 점수가 똑같아도. Aged care가 지금 제일 핫해. 졸업하고 이제 지역만 딱 정하고 거기서 무조건 그냥 일만 구하면은 졸업 비자 이제 한 3년 나오잖아.
음. 우리 3년 나와.
그러면 무조건 되지. 지역마다 190을 다 노릴 거 아니야.
음.
190을 노리는데 190의 조건이 다 다르니까 그냥 이제 퀸즐랜드가 조금 조건이 제일 빡세잖아.
음.
그러니까 퀸즐랜드에 있으면은 어차피 조금 조급함을 좀 버리고 나도 한 1년 반에서 걸렸으니까.
맞아, 퀸즐랜드가 너무 지금 빡세져가지고 빡세진 것도 아니고 원래 빡셌지.
원래 그거 좋은 게 너가 그리고 여기서 퀸즐랜드에서 일 구해서 3개월만 일하고 기술심사만 바꾸면은 너는 언제든지 멜버른 가서 그냥 그거 신청할 수 있어.
원래 빡셌잖아. 음. 그게 신기한 거야. 멜번 가서 그럼 내가 취업을 안 해도 그냥 가.
취업해야 돼. 근데 멜번에서도 취업해야 되는데 퀸즐랜드에서는 네가 항상 풀타임으로 주에 35시간씩 해야 돼. 그리고 그 letter를 앞으로 얘가 1년, 2년 너를 쓰겠다 뭐 그런 letter도 받아야 되고 하는데 빅토리아 가면은 너가 그냥 에이전시 하나 등록해놓고 2주에 한 번 캐주얼로 나가도 그 신청한 이후에 그 일만 그냥 유지하고 있으면 돼.
음.
아, 그리고 이거 개꿀팁. 너 인턴십 하잖아. 내가 사람들을 내가 reference 엄청 많이 해주잖아.
음.
해주는데 그 내가 AIN reference를 엄청 많이 해줘서 다 된 사람들이 엄청 많아.
음.
근데 요번에 최근에 이제 졸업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RM reference를 내가 해줬는데 내가 자격이 안 돼.
음. 왜?
왜냐면은 그 사람이 나는 레벨은 되는데 그 사람이 그 학생이 처음 일을 구할 때는 그 학생이어도 학생이 RM 일을 수행할 때 감독관이 reference가 돼야 돼.
레벨? 어.
그래서 인턴십 할 때 보통 사람들이 그 호주 그 facil한테 reference 해달라고 말 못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
아. 맞아.
부담스러워서. 하지만 무조건 한 명은 잡아놔야 된다. 안 그러면 그 호주는 무조건 final check가 reference check이기 때문에 그 다 돼도 reference check가 연락이 안 오면은 그거를 안 구하거든.
아. 최소 몇 개?
최소 하나 무조건.
최소 하나?
최소 하나고 두 개가 베스트.
아.
왜냐면은 그 한국 분들이 RN 경력이 없이 다 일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 RN 학생일 때 buddy RN facilitator한테 reference를 꼭 챙겨 놓으세요.
맞아.
두 명 이상. 근데 저는 buddy RN은 맨날 바뀌잖아. 그러니까 바뀔 때 제일 잘 맞는 buddy RN을 친구도 하고 뭐 밥도 먹으면서 친해져서 reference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도 그래서 저기 저기 다른 GP에서 일하는 RN이는 약간 남자애 있는데 걔랑 친해져가지고 걔가 reference 해줘서 내가 뽑힌 거야.
응. 어.
이제 밥 먹고 이제 그때 여기 마루치도에 그 카뿅이라는 그 코리안 바베큐가 있었는데 거기 가서 이제 폭탄주 한 잔 말아주니까 바로 그냥 이제 주기적으로 연락 옵니다. 그 사달라고. <laughs> 지금
아니, 오빠의 요즘 관심사는 뭔데요?
나?
뭐야?
아, 나 관심사 진짜 없어. 어떡하지? 나 유튜브.
아, 맞다.
유튜브가 내 관심사.
그러네.
그래서 유튜브가 내 관심사였어.
아, 다 유튜버잖아. 근데,
근데 텐션이 지금 완전 확 떨어졌지.
그것 때문에.
아, 한번 꺾였지.
왜냐면은 그 간호 영상이 쌓인 게 댓글도 좀 옛날에 한 것도 많이 달리고 막 구독자도 하루에 한두 명씩 올랐었어.
그래, 그럴 수 있어.
근데 갑자기 지금 완전히 다 사라졌잖아.
음,
다 사라져가지고 사람들 몇 명이 많지는 않지만 그게 다 어디 갔냐고.
제가
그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그 많이 놀라셨을 텐데 그 간호 영상을 제가 많이 다 내렸어요. 유니폼 입고 찍은 걸 다 내렸는데 제가 그 호주에서 간호사로 일하다 보니까 그 소셜 미디어 쪽 그런 폴리시를 잘 따랐어야 됐는데 조금 제가 살짝 그 착오를 해가지고 이게 다 내리게 되었습니다.
난 사진을 안
어쨌든 다 내렸고요. 그래서 한 2, 3일 우울했는데 앞으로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No worries.
후비고 해야지라는 거야, 후비고.
맞아, 그거 해야지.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후비고. <laughs> 나 너 취업하면 내가 요리 풀코스로 쏠게.
그래요? 아싸.
한 번 뽀뽀
이거 지금 녹화.
요리?
<laughs>
요리 한번 가자.
아, 다 되고 있다. 두 분 다 녹화.
요리 한번 갑시다. 요리.
요리 사랑, 친구 사랑.
나는 요리가 제일 맛있더라.
음.
<laughs> 갑분싸, 개 갑분싸다 진짜.
그래, 요리 사장님이 요리를 잘하셔서.
이거 꼭 들어가야 되지.
아니, 안 들어가도 안 들어가도 안 들어가.